안녕하세요, 스팀이에요. 오늘은 루나씨 관련해가지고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파크클랜에 있는 MintChokoCokie라는 분이 원래 미클랜에 있었고 저도 한동안 미클랜에서 활동을 했었어요. 좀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있었는데 민트라는 분이 저도 관계성 괜찮았고 네, 잘 어울리면서 지냈었는데 아무래도 미 클랜의 미 클랜 마스터 미와 감정적으로 좀 입장차가 있어서 먼저 탈퇴를 한 분이에요. 저와는 관계가 없었고요. 한동안 잘 그래도 교류를 하고 지내다가 어느 순간 제가 미클랜을 탈퇴하고 루나씨를 준비하고 있는 와중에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빠른 대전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미 치겠네 한마디를 하더라고요. 인성질이죠. 그거에 대해서 음, 물어봤어요. 무슨 의도냐? 미를 비하하는 발언이냐? 답변 오지 않았고요. 디스코드 개인 디코 뭐 채팅이라던가 귀, 귓속말을 해도 답변을 오지 않았고요. 그냥 아, 상관없이 지내려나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이번에 사월 십일일 그 일이 있은 후로 몇 달이 지난 후인 최근에 와서 쿠쿠님에게 인성질 하듯이 음, 욕을 하면서 안 좋은 행동을 보였다고 해요. 미가 같은 클랜이라서 미한테 가서 물어봐 욕하고 음, 쿠쿠님은 제 사람입니다. 미도 제 사람이에요. 더 이상 공격받거나 욕받는 일 없이 지내고 싶고요. 민초 저랑 관계가 좋을 때 자신이 했던 말들을 되새겼으면 좋겠어요. 제가 어느 대학을 졸업했고 어느 위치에 있고 어떤 관심사를 갖고 있는지 알고 있는데 찾는 거 금방이에요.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.
디스코드 개인 메시지 하나 못 보내면서 익명이라고 온라인이라고 찌질하게 그러지 마세요. 원한다면 저한테 직접 얘기하시고요. 제 주위 분들 건드는 거 저도 건들 수 있어요. 보복성으로 하는 거 아니고 대응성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음, 찍고 올리기까지 많은 고민을 할 테고 하고 있지만 제 사람들 건들지 마세요. 이상 스팀이었습니다.